오늘은 용산에 위치한 한국의 대표 박물관인 국립중앙박물관의 외부 공원과 박물관 동관 내부를 둘러봤습니다. 중앙박물관은 2008년부터 특별 전시를 제외한 모든 관람이 무료여서 우리나라의 보물들을 언제나 관람 가능하며, 또한 외부 공원은 한국의 대청마루를 상징한 열린 마당을 중심으로 주변 조경이 잘 돼 있어 걷기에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역사와 문화, 과거와 현재가 함께 숨쉬는 곳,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배움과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실까요?
옆으로 됐어. 거품 차이.
공이 잘 안 보였었는데 고양이.
그래, 그래. 여기 가게로 갖다 주면 떠먹겠구만. 그렇지. 어차피 거기도 가야 하고 여기도 가야 하고. 아, 언제 한번 나와 그럼. 맞아. 아니야.
포도 하나 한번 가봤어?
해야죠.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서 입구로 들어가는 걸 찍어 그럼.
전체적으로 한비의 머리, 목, 가죽, 앞부분이 다양하게 풀리고 다양한 느낌을 줍니다. 이분은 원래 세상에서 안내받고 싶은 서비스를 선택하세요. 국립중앙박물관의 상설 전시장은 마이크가 켜지면 말씀해주세요. 20대 주, 파리 이야기 사진드라마 공동입니다. 원하시는 20대 주, 마이크가 터지면 말씀해주세요.
얘들아, 어디서
20대 마이크가 터지면 말씀해주세요.
예원이가 맞아. 이 밑에 있는 이거는 기단이야.
마이크가 터지면 말씀해주세요.
한 100m.
생활
하나, 둘, 이제 일로 와봐. 여기
마이크가 터지면 말씀해주세요.
티켓을 보내야 돼.
1층에 있는 지붕 아래 현판에 글씨를 새겨 각각 어떤 내용이.
어, 그냥 중앙박물관이.
저 건너도 이스라엘 쪽으로 간대. 그리고 또 저 건너는 이태리에서 해서 프랑스로 독일로 해서 가는데 목사님이 마이크로버스를 빌려가지고 그것도 성지순례야. 왜냐? 유럽에 가면 성당이 많잖아.